인류가 50년 만에 다시 달을 향한 도전에 나섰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달 탐사선 아르테미스 1호가 오늘 성공적으로 발사됐습니다. 황다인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16일 오전 1시, 미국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아르테미스 1호가 밤하늘을 뚫고 솟아오릅니다. 사상 가장 강력한 추력을 가진 로켓이라는 SLS는 우주선 오리온을 싣고 반세기 만에 달을 향한 여정에 올랐습니다. 나사는 1972년 아폴로 17호 이후 50년 만에 달에 우주 비행사를 착륙시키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1호 발사는 그 첫걸음으로 우주인이 안전하게 달을 탐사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오리온에는 사람 대신 마네킹 3개를 실었는데 장기간 우주 여행과 우주 방사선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측정하게 됩니다. 야, yeah, when we have a crewed mission, we're going to need to know that vehicle is safe and that rocket is safe and that's what we're going to be learning on this mission. 아폴로 17호의 목표가 달의 기초 탐사였다면 아르테미스는 달을 유인 탐사의 발판이자 전초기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달 남극 기지와 달 궤도에 우주 정거장도 건설합니다. 화성과 태양계 외행성에 관한 유인 탐사도 지속해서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은 20여 개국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난해 아르테미스 협정에 서명해 달 탐사를 함께할 계획입니다. 월드뉴스. 황다현입니다.